네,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신속 정확하게 성대모사의 달인을 전한다의 쓰복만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제가 만나볼 분은요, 바로 대한민국 최초로 여성분께서 정치인 성대모사를 하시겠다고 도전장을 내미신 분이 있는데요. 일단 기대가 좀 조금 되기도 <laughs> 관심 없긴 한데, 네, 아무튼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조금 관심을 같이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햇빛마을 23단지 사는 김보민이라고 하고요. 오늘 정치인 성대모사 준비했는데요. 지금까지는 남성분들이 많이 하시는 거 보셨을 텐데 저도 좀 가능해서 한번 좀 보여드려 보려고 나왔습니다.
네, 오늘 어떤 정치인분들 성대모사 준비해 주셨죠?
네, 오늘 제가 준비한 성대모사는요. 문재인 대통령님, 안철수 후보님, 아, 후보가 아니구나. 안철수님, 그다음에 윤석열님. 네, 이렇게 총 3분 준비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네, <laughs> 아주 당당하게 도전장을 내밀어 주셨는데요. 그럼 한번 지껄여 보시겠어요?
네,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님 먼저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중요해가지고.
안녕하세요. 문재인입니다. 사람이 먼저다. 허허허.
일단 제 소감은 일단 재미도 감동도 그리고 딱 없었다. 네.
네, 이번에는 안철수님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윤 후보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. 윤 후보님께서 생각하시는 디지털 데이터 경제의 핵심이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? 그건 전부 다 저 하드웨어 쪽이지 데이터나 인프라 쪽은 아닌데요. 그러면 제가 한마디만 더 묻고 그만두겠습니다. 그렇다면 정부 데이터 개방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, 그 말씀 들으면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제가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.
오, 네. 오, 일단 여성분 치고는 굉장히 느낌을 잘 내주셨다. 하지만 한계는 좀 있어 보이시네요. <laughs> 뭔가 그 약간 AI 같은, 네, <laughs> 뭔가 봇스러움, 네, 그런 부분들, 네, 아주 잘 표현해 주신 것 같고요. 네, 그럼 마지막 정치인 보여주시겠습니까? 네, 이제 마지막으로 윤석열님 해보겠습니다.
제가 뭐 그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뭐 지금 이렇게 답변을 꼭 드려야 됩니까? 예. 이렇게 같이 보고 있는 이제 국민 여러분들한테도 이렇게 좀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? 예. 이렇게 좀 답변을 조금 이렇게 조금 해주시면 좀 어떨까? 예.
근데 간략하게 조금 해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지금 너무, 네, 길어서, 네.
야, 그리고 제가 뭐 이렇게 잘못을 한 게 있으면 앞으로 또 사죄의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또 이렇게 좀 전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드릴 테니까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믿고 한번 맡겨봐 주시면 좀 어떨까, 뭐 이런 생각입니다. 예, 그런 부동산 관련 책도 많이 읽어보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그 검찰에서만 수십 년을 근무를 해봤기 때문에 이 직장 생활이라는 게 이게 녹록지 않다는 것을 저도 잘 알고 있거든요. 예, 좀, 예.
네, 잘 들었습니다. 일단 노력이 가상하다? 네, <laughs> 뭐 이 정도. 네. 네, 그럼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고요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가도 돼요, 저 이제. 네, 감사합니다.